현재 중부지방과 전북을 포함한 남부지방 일부에는 비 또는 눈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강원도 영동지방에는 대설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많은 눈이 내려 쌓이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눈 또는 비는 약하게 이어지다가 낮에 서쪽 지방을 시작으로 점차 그치겠는데요. 늦은 오후에는 전국 대부분의 지방에서 비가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도에는 5에서 20mm의 비가 오겠고요. 그 밖에 서울을 포함한 중부 내륙, 남부 내륙 지방 곳곳에도 5mm 미만의 약한 비가 오겠습니다. 그 밖의 지방에서도 낮 동안 빗방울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부터 내일까지 강한 바람에 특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남해 해안가와 부산, 울산에는 강풍 경보가 내려져 있는 상태인데요. 바닷물이 방파제를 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밖에 서울을 포함한 중부지방과 남부의 내륙지방에도 강풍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고요. 강원도 산간지방에서는 오늘 최대 15cm까지 눈이 예상되면서 대설주의보도 내려진 상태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저기압의 영향에서 점차 벗어나겠는데요. 서쪽에서 발달하는 고기압이 점차 유입되면서 동서간의 기압차가 발생해 전국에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흐리고 강원도와 경상북도는 한두 차례, 중부지방과 전국 동부의 내륙지방, 경남 북서의 내륙지방에도 한때 비나 눈이 오다가 서쪽 지방을 시작으로 늦은 오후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오늘 낮에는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내려가겠는데요. 강한 바람으로 인해 체감 온도는 더 낮아져서 쌀쌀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5도, 강릉 3도, 전주 7도, 대구 14도로 예상되면서 대부분의 지방의 기온이 어제보다 10도가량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전해상에 풍랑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대부분의 해상에서 물결이 3에서 7m로 매우 높게 일겠는데요. 강한 바람과 함께 돌풍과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중부지방은 오후에 가끔 구름 많아지겠고요. 기온은 오늘보다 점차 오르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